뮤지컬 하데스타운을 보고 왔습니다. 식견이 좁아서 몰라뵀던 지난 시즌과 달리 이번 시즌은 보면서 오열을 하고 왔는데요. 오늘은 인생극 하나 추가된 덕후의 주접으로 가득할 예정이니 하타 영업당할 분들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놉시스는 지난 프리뷰 영상에 있고요. 오늘은 제가 보고 온 캐스팅 리뷰 먼저 해볼게요. 저는 이번에 김민석, 강홍석, 김환희, 김우형, 린아 배우로 보고 왔습니다. 오르페우스 역의 김민석님은 솔직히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노래는 개잘할 거 당연히 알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연기가 상당히 와닿더라고요. 뭔가 이제 좀 샤롯데 입구에 있는 벨리곰 같고 진짜 순수해 보이는 외모에 신인의 어리숙함이 더해진 열의 있는 모습이 순수한 싱어 오르페우스와 너무 잘 어울렸고요. 이 배역의 넘버들이 계속 정말 너무 높고 가성도 끊임없이 등장하잖아요. 이것 때문에 자칫 노래가 좀 재미없어질 수도 있는데 김민석님의 노래는 모든 음에 충분한 힘이 느껴져서 전혀 아쉬움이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노래에 포만감이 있었다고 할까요? 게다가 몇몇 장면에선 평소 가요 부를 땐 전혀 볼 수 없었던 강한 소리를 보여주시는데 정말 많이 놀랐고요. 지옥의 일꾼들에게 희망을 불어넣는 넘버 If It's True에서는 그 힘과 호소력 짙은 소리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헤르메스 역의 강홍석 배우는 사실 말해 뭐해지만 진짜 레전드더라고요. 노래뿐만이 아니라 대사 하나까지 어떤 리듬 속에서 치는 느낌? 헤르메스 넘버들 박자가 진짜 어려운데 이분은 무슨 전기파리채로 모기 잡듯이 너무 간단하게 박자를 딱딱 잡아버리니까 이때마다 쾌감이 장난 아니었고요. 강홍석님은 가사 속 모든 단어 하나하나에 어울리는 뉘앙스를 담아서 노래하거든요. 예를 들어 깊은, 멀리 같은 단어가 나오면 정말 동굴처럼 깊은 소리를 내거나 2층 끝에 꽂힐 만큼 정말 멀리 내지르는 소리를 내세요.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다 담기도 어려울 만큼 많았는데 매 순간 이거 진짜 레전드다 하면서 침 흘리며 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그게 쫀득한 텐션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 쇼의 너무 중요한 부분을 완벽히 수행했다는 느낌을 받았네요. 에우리디케 역의 김환희 배우는 이제 뭐 거의 배역과 혼연일체가 된 것 같아요. 쨍하고 날카로운 음색이 가난하고 날서있는 에우리디케와 너무 잘 어울리고 뾰족하지만 또 절대 부러지지 않는 삑사리 한 번 없이 클린한 가창은 모든 넘버에서 소름이 안 돋을 수가 없더라고요. 김우형 하데스는 정말 대단했던 게 노래를 안 하는 순간까지도 무대를 장악하는 게 느껴지는 묵직한 존재감이 있더라고요. 느릿느릿 무대를 걷기만 해도 하데스의 캐릭터가 확실하게 전달됐고요. 노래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았습니다. 묵직하게 울리는 목소리, 샤우팅 다 완벽했고 가장 좋았던 넘버 왜 벽을 짓는가에 목 나가라 소리치는 대사 처리가 정말 과몰입을 유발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린아 페르세포네, 지난번에 본 김선영 페르세포네보다 한층 젊은 느낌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세상에 대한 열의와 호기심으로 가득한 순수한 인물이라는 감상을 했습니다. 그렇게 변해버린 하데스에게 더 크게 배신감을 느끼고 회의에 빠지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래서 모르핀과 술에 빠져 사는 모습이 더 안타깝게 느껴지기도 했죠. 마지막 커튼콜을 부르는 We Raise Our Cups에서는 본중에 가장 따뜻한 모습이 엿보여서 여운이 길게 남기도 했습니다. 네, 캐스팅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는 이번 시즌에 발견한 하데스타운의 너무 좋았던 포인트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사실 지난 시즌 하데스타운을 보고 무대가 좀 빈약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좁게 써서 답답하기도 하고 좀 아쉽네 이랬는데 그때 저 데리고 와서 기타로 한 대 치고 싶네요. 여러분들 하데스타운 무대요, 개쩝니다. 미쳤어요 그냥. 일단 원목으로 된 따뜻한 질감의 재즈바 컨셉 무대 너무 고급지고요. 거기에 조명을 너무 잘 씁니다. 키 컬러 하나로 계절감을 그대로 나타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구 몇 개로 지하세계로 가는 길의 험난함을 완벽히 묘사하는 창의력까지 보는 내내 이게 진짜 무대 예술이구나를 제대로 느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단연 Wait for Me였는데요. 진자처럼 앞뒤로 왕복하는 조명들, 그 사이에 오르페우스가 있고 지옥의 개처럼 으르렁대는 운명의 여신들, 정말 절묘한 타이밍에 헤르메스에게로 전환되는 음악과 조명, 이 모든 게 정말 찢었습니다. 이거구나, 이게 뮤지컬이구나, 정말 감탄을 하면서 봤고요. 그냥 이쯤 되면 수준 높은 무대 예술을 보고 싶다면 샤롯데로 가면 된다 라고 말하고 싶은 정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하데스타운을 보면서 그럼에도 우리는 노래해야 한다 라는 헤르메스의 대사가 우리 삶의 원동력을 말하는 것 같아서 뭉클했는데요. 결말이 보이더라도 열의에 찬 삶을 사는 것, 과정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후회에 돌아보지 않는 것, 이런 인생 교훈들을 차례로 삼키고 나니까요. 자유를 위한 노동이랍시고 내가 즐길 한 잔의 여유도 남겨두지 않는 삶이 얼마나 피폐한 것인지를 돌아보게 됐고요. 살아있는 동안 계속 반복될 고난이 마냥 풀어야 할 숙제보다는 다시 맞이할 모험이나 새로운 이야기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복합적이고 예술적이며 아름답고 재미있는 뮤지컬을 원한다면 이번 하데스타운 절대 반드시 한 번쯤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의 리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홍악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